Tiny cake. Tiny, I love. Hmm. Wee. Wee. We like to teach Hmm. song. Noon song. Okay. Okay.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두지탄이 레스토랑 왔다. 그길 긁어 건너가는데 이렇게, 어? 지금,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1 시간 전부터 왔어요. 반두지탄이. 반두지탄이라는 데입니다. 밖는 천둥치고 난리 났네. 이게 조금 낮에 왔었으면 좋았을 건데, 저희가, 낮에, 계속 병원에 있어가지고. 낮에 사진을 못 찍네요. 대신 야경을 찍어야 될것 같은데, 비가 와서. 천둥. 내리고 그런. 여기가 지금 아마, 그, 녹음되고 있을 거예요, 아마. 밖에 어딜 가나 이 날씨를 피할 거 없죠. 생일, 와이프 생일이라서 왔는데, 생일 날짜를 바꿀 수는 없잖아요. 도지, 껌맷 가든바, 벤자롱, 티 m 붕 댄싱홀. 여러 개다 있네, 여기 다 있네.

거의 비피식이에요 오늘 저는 새고기 엄청 먹을 거예요. 새우나 뭐 이런 건 조금만 먹고. 도착했습니다. 저희들 예약을 했기 때문에, 벌늘 7시인데 조금 더 30분 빨리 왔어요. 테이블도 그렇고 많이 없네요. 딱세 테이블 있다. 진짜 주문해도 될까? 지금 주문했어요. Okay. 원래 149,900원. 이게 세금 포함된 건데. 와. 5수 7일 안 하고. 목요일부터 1월까지만이에요 지금 메인메뉴 여기 에피타이저 4개 중에서 4종류 중에서 2개 고르고 메인디쉬 중에서 4개 중에서 2개 고르고 밑에 거는 뭐 소고기랑 어, 새우들은 강새우, 바다새우 바다새우 없나? 타이거새우도 강새우 이 해산물들은 어, 무한 리필이에요 디저트도 2개일 겁니다 지금 저희들은 원 플러스 원패키1로 l 가지1패키지 k a g 1 2 9 u s 1 package. 1 plus 1 package. 1 plus 1 package. 1 plus 1 is a good thing. 1시간 u s 1 is a good t 시간이 g 1 plus 1시간 a 1 1 와이프 생일이래서. c o n g r a t u l a t i o n birthday. 이 살짝 화장실 가는 김에, 2층은 지금, 지금 서 주문이 안 차서 오는지 모르겠는데, 이건 주문제거든요? 바로 뭐못 먹습니다. 주문, 아, 예약을 해야 요 주문제가 아예약제요 화장실. 2층에는 지금, 불이 꺼졌어요. 여기 대회실이 있네요. 대회실 이렇게 있고, 명품 같은 걸로 이렇게 해놨어요. 태국식 컨셉이에요. 화장실 있는데. 저도 여기 처음 와봐가지고 잘 모릅니다. 그리고 여기도 식당이 있네요. 고풍스럽게 잘 해놨어요. 타 자기도 있고. 음, 그, 은센, 은센, 에피타이저랑 지금 무슨 롤페이퍼로 된 건데, 이름 까먹었네요. 지금 에피타이저 먼저 왔어요. 이게 주문식, 그, 코스식으로 주문해서 이렇게 나오는데, 마지막에는 막 시킬 거야. 지금 디 애피타이저는 벌써 다 먹었고 여기다가 껍데기 담그는. 저기 새우들하 원일패리를 해주고 하나 더 시킨. 나중에 고금이안 돼가지고 스테이크. 를 주로 먹을까요? 이런 전면 스프입니다. 확실히 어, 태국 전통 요리인데 길거리나 그냥 식당에서 것은 틀려요. 두지타니가 그 두지타니 그, 그 셰프 양성소 대학교를 운영하잖아요. 그래서 음식에 관해서는 어, 외곽에 있는 그 곳이죠 음식 원룸이 틀려요 일반 대국 음식은 레벨이 좀 업그레이드 되어있어요 음식 연구에 진심인 곳이거든요 부지타니 전체가 스테이크가 나왔어요 이거 두개 짜리에요 두개더 시켰어요 무한리고드에서 이건 오징어 이건 생선입니다 다 먹었어요. 먹다 죽을 것 같아요. 비프 <laughs> 스테이크 2인분 계속 먹었는데 조금 늦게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중간에 새우는 금방 나와요. 새우 엄청 먹고 그러다가 배 터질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얻어 주문을 내는데 아이, 도대체 주문 못 하겠더라고요. 먹을 수 있는데 배 불러가지고. 힘들 것 같아서 그냥 딱 적당할 때스톱 했습니다. 디저트는 맹구 샤베지랑 뭐, 코코넛 뭐지, 하여튼 뭐, 초콜릿 샤베지 같젤리 어, 네. 뭐 지금 뭐다 먹고 난음식들이해 가지고 형체를 할수 없네요. 하여튼 배터지게 먹었습니다. 배불러요. 저도 죽겠어요. <laughs> 아, 그동안 양이 많이 줄었네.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me. Thank you. <laughs> okay okay i follow that <laughs> what what you do flower you got my happy birthday <laughs> oh, thank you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 능성. 능성. 오케이. 밥도 먹고 갑니다. 개선도 했고요. 드디 서비스 차지가 부어지네요 1419번 나왔어요. 케이이랑 어, 1인당 1419 바시겠죠. 근데 원 플러스 원이라 해더라고 1인분 것만 냈어요. 제가 네, 바깥에 한번 볼게요. 제가 왜 했는 모습을 한번 봅시다. 제가 지금 비가 끝인 것 같거든요. 천둥 치고 난리도 아니잖만 지금 좋아요. 이렇게 보면 원래 모습 같은데, 밥이라서 잘 모르겠다. 여기가 저희들 먹었던 음식이고요 여기가 가메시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베이커리. 가는데, 다음에는 여기 한번 보려고요. 커리샵. 네, 두 집. 다음에. 시작. 어떻게 생겼나? 아, <목소리> 잠깐. <목소리> 이렇게 생겼네? 두지까메트. 네. 이렇게 두 군데 있고 뭐 있을 것 같은데도 한가까해서 그러니까 어딘지 모르겠어요. 비는 그쳤어도 자 여기까지 할게요. 갑니다. 어디지? 두지까메트 했고 가든바가 또 있네. 반짜랑 저기는 우리가 먹었던데고. 4번, 5번, 저기는 어디지? 아, 홀은 펜시홀는안 갔고 디엔드옹이라는 데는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똥 댄싱홀이라는 데가 여기네요. 시원하네. 약간 이국적으로 생겼다. 안에 위스키나 바 같은 거 있어. 여는 음, 저녁 먹으면 삼잔할 수 있는 데인가 봐요. 여기 수영장도 있더라고요. 수영장, 그, 풀문 파티 할수 있는 그런 장소들이 있더라고요. 어, 이쪽으로 구나 전체가 가든이고, 가든바가 있던데 가든바는 어딘지 모르겠어요. 안에가 날이 꼼꼼해가지고. 외국인들 되게 많이 와서 먹습니다. 아 가든바는 안쪽이네. 저 정면에 아까 봤던 데가 수영장이에요. 이제 왔던 데로 다시 나갑니다. 와떴떴떽떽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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